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롯데캐슬 대 ab19 호반. 안녕하세요. 불인이 서울 강릉 촌놈입니다. 서울에 거주하고 있고 현재 가점은 68점입니다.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집은 소형 저가주택이고 검단 신도시로 이사를 할 계획입니다. 당첨이 먼저겠지만 일단 검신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 서울에 있는 주택은 처분하고 당첨된 아파트는 2, 3년 실거주하고 처분하고 다른 아파트로 갈 계획입니다. 현재 ab19 호반 서밋이랑 롯데캐슬이랑 고민인데 자녀는 모두 성인이고 학교 걱정은 없고요. 근무지가 강서구 근처랑 풍문이 출퇴근 걱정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은 관심 없다고 하면 거짓말인 시세차익과 서울을 대중교통 지하철로 진입할 수 있는 역과의 접근성입니다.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뼈를 맞아도 좋으니 팩트로 다져주세요. 이분은 저랑 점수가 비슷합니다. 제가 작년에 69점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당해고 이분은 기타죠, 기타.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니까 인천 거주자가 아니기 때문에 기타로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작년에 할 때는 부동산 상승기 꼭대기였고 지금은 이렇게 하락해서 밑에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뭐 비슷한 조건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자기 집이 소형 저가주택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은 공부를 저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저도 공부를 해가지고 우리 집이 소형 저가주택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만약에 이걸 몰랐고 1주택으로 청약을 넣었으면은 아마 거의 100% 떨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소형 저가주택은 민간 청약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해 줍니다. 공공청약은 청약 자체가 안 되고요. 이 민간 청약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당첨이 됐죠. 그래서 점수, 그 다음에 이거 공부한 정도, 이 정도 보면은 저랑 수준이 비슷한 분인 것 같은데요.
직장도 다니고 있는 것도 저랑 비슷하고 자녀가 모두 성인인 것도 저랑 비슷합니다. 직장은 맞벌이 하시나 봅니다. 강서구랑 풍무. 근데 저랑 이분이 틀린 점은 저는 이 검단 신도시에 입주를 하면은 10년에서 20년, 최소한 10년에서 20년은 거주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분은 2, 3년 당첨된 아파트는 2, 3년 실거주하고 처분하고 다른 아파트로 갈 계획입니다. 그랬는데 이 2, 3년 해가지고 과연 얼마나 오를까요? 별로 안 오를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책으로 부동산 공부를 한 그 바로는 신도시에 입주해서 10년 이상 20년 정도 살아야지 이 모든 신도시에 호재가 반영이 돼가지고 집값이 많이 오릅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1억을 주고 샀는데요. 이게 한 5년 있다가 2억이 됐어요. 그러면 저 100% 오른 거 아닙니까? 근데 20년 살았는데 만약에 20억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20배 오른 겁니다. 20배. 근데 이거 100%만 먹고 다른 데로 이사 가서 또 100% 먹고 또 이사 가서 또 100% 먹고 이거보다 이게 훨씬 많이 상승을 합니다. 왔다 갔다 하면은 이사비에 뭐 저 공인중개사비에 뭐 취득세 또 내야죠. 뭐 등기비 내야죠. 그러니까 이 돈이 자꾸 깨지고 시간도 낭비되고 막 그런데 이 검단 신도시 분양가 상한제 싸게 사가지고 입지 좋은데 싸게 사면은 그냥 눌러앉는 게 제가 보기엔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수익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거는 제 생각이고요. 제 생각이 무조건 맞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저도 이 글 올린 분하고 똑같은 불인입니다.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고요. 이제 고수님들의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라면 RC1 분양가 높더라도 시세 차익이 그 이상일 듯 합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3억은 현금, 나머지는 대출인데 이자까지 고려해도 RC1을 추천하실까요? 궁금합니다. 푸르지오가 최근 7억 찍었습니다. 향후 시세는 낮게 잡아서 푸르지오 대비 플러스 5천에서 1억 정도 보고요. 분양가 6억 얘기하던데 저는 5.5억 정도 봅니다.
실거주라면 AB19가 더 낫지 싶어요. 브랜드는 롯데가 좋으나 주변에 녹지가 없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반면에 103역 주변으로 중앙호수공원, 도서관, 커넬 콤플렉스, U자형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라 생활권으로는 최적일 것 같아요. 유공원 전체 조감도예요. 이분은 지도까지 올려주셨는데요. 여기가 102역, 여기가 103역, 여기가 AB19블럭이죠. 그래서 여기 역세권이고요. 공원이 이렇게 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호수공원이고요. 여기 도서관 박물관 있고, 여기 구청 부지도 요쯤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확정된 게 요 102역 앞에 JW 종합병원이 들어오고요. 여기 또 대학병원급 종합병원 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투자는 지나봐야 하는 거지 정답이 없습니다. 암만 고수 고수 할아비라도 정답이 없어요. 지나봐야 하는 거죠. 정확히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 거주 조건 때문에 상권이 이미 형성된 롯데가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5호선 GTX-D 이슈로 둘 중 어디가 영향을 받을지도 고민되어서요. 저라면 롯데 하겠는데 좋은 선택하시길요. 둘 다 좋아서 고민되시겠어요. 저한테는 모두 좋은 선택지라 정말 고민입니다. 청약으로 이사하는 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더 고민입니다. 혹시 저는 5호선이 어디로 가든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 5호선이 102 쪽으로 간다면 호반이 오를까요? 저는 101 살고 있고 101로 오면 좋겠어서 뭐라 드릴 말이 없네요. 102로 온다면 101, 103 중간이라 둘 다 비슷하게 오르지 않을까요? 호반은 102역도 도보 15분 거리라서 좀 멀긴 해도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103역은 6, 7분 거리입니다. 시세 차익은 롯데 아닐까요? 근데 대출을 3억이라면 여럭이 없으신 건데 그나마 저렴한 호반이 낫지 싶고요. 그래도 그 점 쓰면 롯데 고고지요. 안 그래도 대출이 많아지면 버티기 힘들까 걱정되어 호반으로 마음이 기울었었는데 다시 롯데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그 점수면 이번 파주 운정 자이너치 그러셨어요. 직장이 파주 골짜기랑 정반대인데 무슨 소릴. 시세차익 중점 둬서 말한 건데요. AB19요. 롯데 시세차익 말씀하시는데 무슨 시세차익일까요? 주복보단 아파트이고 102, 103역이 앞으로는 메인이 될 겁니다. 가점이 높으니 어디든 먼저 해보세요. 102, 103이 메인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도 펼쳐놓고 보세요. 지금 가장 핫 이슈인 GD 5호선, 인천 2호선 일산 연장, 녹지, 공원, 호수, 100주년 기념관부터 호수공원 신도시 보시면 어디가 대세가 될까요? 그런데다가 교통망도 핵심이 102, 103이니까요. 참고로 인천 1호선도 2025년 개통되고요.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거주 만족도는 AB19, 시세차익 단기는 RC1, 실거주가 길지 않은 예정이니 RC1이 더 좋겠군요. 검단 3단계는 자리 잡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서요. 근데 주복에 세대수가 적어서 추천은 안해요. 그럼 시세차익만 보고 들어간다면 어디가 좋다는 말씀이실까요? 무조건 롯데캐슬이요. AB19 추천 주복은 별로입니다. 주복은 선호하지 않나요? 점수가 높으니 좋은 입지 다 넣으세요. 그 점수로 호반은 아깝고 롯데 청약하시고 떨어지면 103역 근처에 청약하세요. 관리비도 비싸고 일반 아파트 동일 평수 기준 면적이 작게 나오고 저라면 일반 아파트로 갑니다. 그리고 제가 검단 미래를 보기에는 103이 메인이 될 것 같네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너무 어려워요. 공원이나 GTX나 5호선을 생각해보면 호반이 더 오를 것 같지만 또 브랜드 무시 못한다는 말도. 막줄 쓰신 거 보니 이건 무조건 롯데죠. 호반을 포기하고 롯데로 가야 할까요? 저라면 호반. 호반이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현재는 1단계가 메인이라고 하지만 검신 완성되고 5년 뒤에 메인은 3단계라고 생각이 되고요. 1단계 단점은 아파트가 너무 많아 조성되는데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넥스트보다는 커넬이 더 위라고 보고요. 5호선이나 GD도 3단계가 유력하죠. 물론 1단계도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임장 직접 다녀와 보세요. 68점을 검신에 쓰는 게 엄청난 손해. 서울은 어렵고 그나마 가까운 검신을 보고 있습니다. 혹시 다른 좋은 곳 있나요? 이분은 저 현금이 3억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뭐 몇십억짜리 이런 거 어떻게 엄두가 안 나죠. 이분을 보니까 작년에 제 생각이 나는데요. 작년에 제가 여기 102억입니다. 102억인데 재작년 12월에 여기 제일풍경 제1차를 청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회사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놓쳤어요. 놓쳐가지고 이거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그 다음에 제일풍경채 2차가 동시에 분양을 했는데요. 이 당첨자 발표일이 좀 틀려가지고 동시에 이 힐스테이트랑 제풍 2차랑 할 수 있었는데 이거를 갖고 고민을 했었는데 부인이 여기 한 군데만 해라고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냐? 설령 떨어지더라도 이거 떨어지면 바로 이게 당첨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입주해야 되는데 부인 생각에는 이거 떨어지더라도 예비 당첨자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차라리 이거 하나만 딱 하고 이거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부인 말 듣고 이거 하나만 딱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첨이 돼서 너무 기뻤는데요. 이 글 올려주신 분도 만약에 AB 19블록, 그 다음에 101역에 RC1, 이거 둘 중에 하나 지금 고민 아닙니까? 그러면은 부인하고 상의하는 게 제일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자분들이 이런 거 판단은 잘 하시더라고요. 정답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주식 투자를 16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주식 그 격언을 보면은 상승론자도 돈을 벌고 하락론자도 돈을 버는데, 상승과 하락 왔다 갔다 하는 돼지는 상승하는 것도 먹고 하락하는 것도 먹는 돼지는 돈을 못 번다. 그런 격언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이 왔다 갔다 막 하면은 결정을 못하면 나중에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 한 마리도 못 잡고 두 마리 다 놓친다 그러죠. 그냥 이제 어느 정도 자료 검색을 했으면은 둘 중에 하나 딱 결정해서 밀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둘 다 저도 보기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68점이면은 이거 둘 다 놓쳤어도 또 좋은 데 많습니다. AA 10-1 이편한 세상 검단 웰카운티도 있고 AA 17도 있고 좋은 데 아직 많습니다. 그리고 103역에 커넬 콤플렉스 RC7도 있고요.
댓글이 130개가 넘어가지고 그거 다 읽다 보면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또 글을 올리셨어요. RC1 대 AB19. 안녕하세요. 오늘 오전에 롯데캐슬 호반 AB19 글을 올렸던 사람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감사한 마음으로 읽어봤습니다. 현재 입지와 미래가치 등을 이유로 많은 의견들 주셨는데요. 정말 정말로 부린이는 감사했습니다. 부린이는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롯데나 호반 모두 26년 입주 예정인데 3년 후 입주 플러스 3년에서 4년 실거주 후 매매라면 6, 7년 뒤의 얘기인데 호반도 6, 7년이면 주변 상권이 완성되어 분양가 대비 가치가 높아지지 않을까요? 5호선 및 GD, GTX-D 착공 등 롯데는 완성되어진 인프라의 역세권 마지막 분양인데 높은 분양가 대비 6, 7년 뒤 미래가치가 그보다 높아질까요? 5호선 및 GTX-D가 만약에 정말 아무도 모르지만 102에 들어온다면 101과 103에 영향을 주나요? 그렇다면 101 롯데도 103 호반도 모두 영향을 받는 거니 브랜드 가치를 따져서 가는 게 맞나요? 너무 염치 없지만 지나가는 불인이 도와준다 생각하시고 이번에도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투자가 어려운 게요. 지금도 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요 부자가 있어요. 나는 이제 부자로 가야 됩니다. 가야 되는데 이게 선택이, 이 가는 동안에 선택이 뭐 많으면은 몇만 번, 몇십만 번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택을 일로 가는 길로 선택을 직진 코스로 가야 되는데 이게 직진 코스인지 뭔지 그때는 모른단 말입니다. 지나가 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선택을 자꾸 삑사리를 내면은 자꾸 엉뚱한 데로 가서 삥삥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잘못된 선택이죠. 그러면 영영 부자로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선택을 자꾸 잘해야 되는데 이게 정답인지 이게 정답인지 모른단 말입니다. 현재는. 그래서 힘든 거죠. 그래서 선택을 자꾸 여기서 또 들어가서 어떻게 선택했냐에 따라서 부자로 가는 속도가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투자가 힘든 겁니다. 그러면 저는 아냐? 저도 모르죠. 제가 알으면 지금 부자가 돼 있겠죠. 그래서 자꾸 고수님들이 댓글을 읽으면서 저도 배우고 있습니다.
1. 시장의 평가. 2. 어디를 와도 영향을 줌. 댓글 감사합니다. 5호선 GD가 어디로 들어오던 검신은 일로 연결되기 때문에 전체가 다 영향받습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GTX가 들어와서 그 역이 2억 오른다면 주변 역도 1 내지 1.5억 오릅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뭘 그리 어렵게 생각하시나요? 검단 신도시는 2기 신도시는 베드타운 목적은 서울 진출입 교통이 최우선. 5호선 GTX-D 확정시 검단 신도시 전체 대박. 내 집 앞 5호선 GTX-D 역사 초대박. 그 이후 개별 요소 반영, 상권, 초등학교, view, 학원과 공원, 브랜드 등. 브랜드보다 5호선 GTX-D 가능성 및 역과의 거리를 먼저 고민하시면 될 듯 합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제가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한다면 저도